눌렀어요? 일로 오셔. 생중계 할 거야? 자리가 없어. 자리 없어. 안 오셔.
대통령님, 이런 범죄가 합법입니까?
자, 이따 이따 사진 하나 찍자.
자, 가지고 계신 손피켓 머리 위로 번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머리 위로 번쩍, 옆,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머리 위로 번쩍. 옆에도 잘 맞추셔서. 자, 이제 가슴 높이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양옆에.
저기 김돈호 회장님, 양옆에서 찍는 거 아시죠? 자, 추운 날씨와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취재에 임해주시는 언론사와 기자님 그리고 유튜버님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시민사회단체들이 코스피 오천 최대 수의 재벌기업들, 대한상공회의소 가짜뉴스 의도는 상속세 인하인가 궁금하다 등의 시민사회단체 공익기자회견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진행하는 행정 감시네트워크 중앙회장 겸 기업윤리 경영을 위한 시민단체 협의회 상임회장 김선홍입니다. 오늘 기자회견 진행은 개회선언, 국민의례, 일 차 포토타임, 기자회견문 순차적 낭독, 참여단체 자유발언, 그리고 기자님들의 질의응답, 마지막으로 이 차 포토타임을 갖고 기자회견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먼저 민중의례가 있겠습니다. 순국 선열 및 호국영령 그리고 민주열사를 위하여 우리 모두 삼가 옷깃을 여미고 묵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시 한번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손피켓 머리 위로 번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머리 위로 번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따가 이제 명단 알려줘.
조금 더 들어주고 계세요. 좀만 더.
예, 이제 가슴 높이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자회견에는 공익감시 민권회의, 행정감시네트워크 중앙회, 투기자본감시센터, 국민연대, 의민특검단, 국민안전, 국민생명안전네트워크, 환경단체 글로벌 에코넷, 기업 윤리 경영을 위한 시민단체 협의회, 친환경운동 추진 국민운동본부, 여러 다양한 시민사회단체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먼저 송운학 공익감시 민권회의 의장님의 연은 인사 발언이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 힘찬 격려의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방금 소개받은 공익감시 민권회의 상임의장 송운학입니다. 아, 여러분 알다시피 예, 과학기술이 발달함에 따라서 가짜 합성사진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그럴듯한 이 가짜 소식들이 우리의 일상생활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이른바 보이스피싱 등을 비롯해서 우리 주변에서 엄청난 사기 그런 극으로 많은 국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어떤 특정 그 병원들이 예를 들어서 아무런 과학적 근거도 없이 의료 신기술을 개발했다고 이렇게 선전을 하면 언론에서 그거를 그대로 아무런 검증도 하지 않고 베꼈습니다. 또 부정선거 일어났다 이런 얘기를 하면 모든 국민들이 거기에 속아서 에, 대통령을 인정하지 않고 대통령 물러가라 그러면서 매주 주말마다 여러분도 보셨죠? 이 광화문 광장에서 또 저쪽 시청까지 도로를 막으면서 계속해서 에, 국민을 분열시키고 갈등을 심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해외의 유명한 이름 있는 연구기관이라는 아무런 검증도 없이 그쪽에서 이렇게 발표했다. 물론 발표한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런 검증도 없이 지어낸 얘기를 대한상의라는 대한민국의 아주 큰 기업인들이 모여있는 단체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하는가 하면 이것을 아무런 비판도 없이 조중동과 같은 그러한 유명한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반드시 없애야 된다는 그런 일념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이렇게 당황하게 말씀드린 것은 우리가 이 가짜뉴스를 반드시 퇴치해야 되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그동안 침묵을 지키다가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친정부적인 단체가 아니냐 이런 의혹의 눈초리를 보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동안 많은 아, 검토를 거쳤고 앞으로 이 가짜 뉴스가 우리 국민을 분열시키고 적대적인 갈등으로 만들지 않도록, 그리고 이런 것에 일조하는 언론인들, 그리고 기업인, 병원 모든 것을 정당, 그리고 이른바 극우 세력들의 그러한 언행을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모두 송훈학 대표님께 격한 함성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이어서 기자회견문 순차적 낭독입니다. 행정감시 네트워크에서 먼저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고 김종대 의민특검단 단장님, 그리고 이보영 기업윤리 경영을 위한 시민단체협의회 공동의장님께서 순차적으로 낭독하시겠습니다. 행정감시 네트워크 중앙회장 김선홍입니다. 코스피 오천 최대 쇠 재벌기업 대한상공회의소 가짜뉴스 의도는 상속세 인하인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 보수 언론이 집중, 집중 보도 다시 꺼낸 이유가 궁금하다. 재벌기업들 엄살떠기기 중단하라. 그리고 환경단체 글로벌 에코넷은 천구백 명 사망한 가습기살균제 참사 최태원 회장, 대한상의 회장께 배보상과 사죄를 촉구합니다. 공익감시 민권회의, 행정감시 네트워크 중앙회, 투기자본감시센터, 기업윤리 경영을 위한 시민단체 협의회, 국민연대, 글로벌 에코넷, 국민생명 안전네트워크, 인천 행정감시 네트워크 중앙회, 친환경 추진 국민운동본부 등은 대한상공회의소의 가짜뉴스 생산과 배포를 강력하게 규탄한다. 대한상의가 보도한 내용이 사실이 아니며 그 의도가 상속세 인하인 것으로 추정할 수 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시월 칠일부터 중앙일보, 매일경제, 동아일보 등 보수 언론이 집중적으로 보도한 헨리앤 파트너스의 보고서를 다시 꺼내들며 그 배경에 대한 의문을 제기한다. 이번 대한상의가 보도한 한국 고액자산가 이천사백여 명이 상속세 부담 때문에 해외로 유출됐다는 허위 사실을 담고 있어 지적하고 강력하게 규탄한다. 대한상의가 고액 자산가들의 불안한 심기를 자극하여 민심을 흔들고 어려운 경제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려는 의도가 볼 수 있다고 있다. 대한상의 보도는 영국의 이민 컨설팅 업체 헨리앤 파트너스의 자료를 인용했으며 이 자료는 검증되지 않은 내용도 인용했다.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연합, 뉴시스 등 보수 언론들은 이 보도를 바탕으로 부자 탈출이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마구 쏟아냈다.
그러나 이들 언론은 검증이라는 기본 원칙을 무시하고 대한상의의 대변인 역할을 자처했다. 대한상의의 보도는 이미 이천이십오 년 시월 칠일부터 보도된 내용으로 다시 확대 재생산하려는 의도가 뻔하다고 비판한다. 우리는 상속세 인하를 위한 재벌들의 엄살떨기를 중단을 강력하게 촉구하며 또한 대한상의가 고액 재산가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여 언론을 조작하고 상속세 인하를 위한 국회 입법을 유리하게 이끌어가려는 의도를 볼 수 있다. 이 숫자는 검증되기 전에 이미 여론을 장악했고 정책 논쟁의 출발점이 됐다. 이는 정보 전달이 아니라 정책 여론 조작에 가깝다고 볼 수 있다. 대한상의가 고액 재산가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여 민심을 흔들고 상속세 인하를 위해 국회 입법을 유리하게 이끌어 가려고 시도하고 있다고 판단한다. 대한상의의 부자 이천사백 명 탈한국 가짜뉴스 논란은 상근 부회장 사과 정도로 끝날 일이 아니다. 최태원 대한상의 회장의 사퇴를 촉구한다. 대한상의 가짜뉴스는 단순한 허위 정보가 아니라 경제정책에 대한 여론을 조작하려는 의도가 담긴 심각한 문제로 지적한다.
대한상의 발표가 검증되지 않은 사실이고 이는 정책 여론 조작에 가깝다. 이 문제에 대한 철저한 조사 요구를 촉구한다. 대한상의 가짜뉴스는 고액 자산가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여 민심을 흔들고 어려운 경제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는 의도가 있다. 이러한 행위는 결코 용납될 수 없다. 대한상의 보도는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특정 집단의 이익을 위한 여론 조작의 일환이라고 강조한다. 이러한 행위는 경제 정책에 대한 신뢰를 해치는 심각한 문제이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대한상공회의소는 고액 재산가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여 민심을 흔들고 어려운 경제 상황을 악화시키는 행동을 즉각 중지하라. 하나, 대한상공회의소는 특정 집단의 이익을 위한 여론 조작의 일환 일체 행위를 중지하라. 하나, 대한상공회의소는 이 문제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문책 재발 방지를 강력하게 촉구한다. 하나, 대한상공회의소 최태원 회장은 이번 사태에 대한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를 촉구한다. 하나, 대한상공회의소 회장 겸 에스케이 회장 최태원은 천구백여 명 사망한 가습기 살균제 참사에 대한 공식 사죄와 피해자에 대한 최대한의 배상을 촉구하는 바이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 행위정 감시 네트워크 중앙회 투기자본 감시센터 기업윤리 경영을 위한 시민단체협의회 국민연대 글로벌 에코넷 국민생명안전네트워크 인천 행위정 감시 네트워크 친환경 추진 국민운동본부에서 말했습니다.
다음은 윤영대 투기자본감시센터 공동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 격한 힘찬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오!
어, 어, 오케이. 어, 어. 네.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한, 탄핵하게 된 계기, 이때 미르스포츠와 K 미르재단과 K스포츠의 재벌들이 수백억의 뇌물을 바쳤습니다.
이 재벌들이 그동안에 해온 작태가 무엇입니까? 세금을 내지 않고 상속하고 또 대한민국의 온통 국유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인수받아서 재산을 부풀려왔습니다. 그러면서도 끊임없이 뇌물을 바치고 상속세를 내지 않습니다. 이 재벌들이 누구 돈으로 재벌이 되었습니까? 매출은 누구의 주머니에서 나옵니까? 바로 소비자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자원들을 다 이용해가지고 재벌이 되면서도 세금을 내지 않고, 그리고 부패한 재벌들이 국유재산을 털어서 먹고, 이것이 경제가 순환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태원은 과거부터 지속적으로 대한상의 회장일 때부터 상속세 인하를 요구해왔습니다. 급기야는 가짜뉴스를 만들어서 상속세 인하를 요구했습니다. 문제는 대한민국 정치권의 문제입니다. 국회에서 이것을 해주려고 하는 조짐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정말 심각한 경제의 이 침체 그리고 적체 상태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트럼프가 우리에게 삼천오백억 달러 그리고 천억 달러, 사천오백 달러 달라고 합니다. 이 돈이 들어오면 대한민국의 고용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청년들의 일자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금액이 오백조, 삼천오백억 달러는 오백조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정부는 과거 이천오 년부터 미국의 경상수지 흑자가 좀 생겼습니다. 약 오천억 달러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에서 여러분 서학개미 누굽니까? 서학개미가 천삼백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재벌들이 천, 천삼백억 달러가 아니라 천삼백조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미국 등에 투자한 돈이 천백조입니다. 이천사백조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금액들이 미국에 이미 투자돼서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정부 관료들이 이러한 통계를 제시하지 못하고 트럼프가 한국의 경상수지 흑자가 많다고 이렇게 얘기할 때 대한민국이 덜썩 삼천오백억 달러, 사천오백억 달러를 주겠다고 약속하고 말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설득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심각한 것이 바로 지금 주가가 부풀려졌습니다. 그리고 이 주가가 이재명 대통령 당선 후에 두 배가 됐습니다. 주가 지수가 오천삼백칠십일까지 갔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약 삼백삼십육 조에서 천조가 넘었습니다. 우리 양주를 포함하면 천백 조입니다. 하이닉스 백이십일 조가 육백육십오 조가 됐습니다. 약 오백 조가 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더욱 심각한 것이 외국인의 주가가 얼마나 늘었습니까? 우리가 주가 오천삼백 시대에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의 총 규모가 약 오천조입니다. 그런데 두 배로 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외국인이 이익이 본 것이 구백팔십일 조입니다. 재벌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만 따져도 두 회사의 수익이 천조가 넘습니다. 이 돈이 결국은 부패 재벌들과 부패 외국인들의 주머니에 들어가고 서민들은 십만 원씩 받았습니다. 결국은 이것이 환율과 물가 상승에 촉매가 되고 있고 부동산 값이 상승하고 온통 서민들은 일자리도 없고 청년들도 일자리도 없고 먹고 살기 그야말로 힘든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실체입니다. 그런데 이 최태원이라는 사람이 계속적으로 상속세 인하를 요구합니다. 우리나라 재벌들과 돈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미 자식들에게 증여를 해가지고 자식들이 만든 회사에 일감을 몰아줘서 이미 상속을 했습니다. 과거에 삼, 삼성 이 거리에 차명재산이 들어와서 세금을 안 낸 것 드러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이닉스가 누굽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공적자금을 조성해서 십이 조의 공적자금을 부여해가지고 만든 회사가 하이닉스입니다. 그런데 이천십일 년에 이 정부가 가지고 있는 재산도 있는데 이것을 공개하지만 않고 수익하고 그냥 가져갔습니다. 이것이 불로소득입니다. 과거 에스케이텔레콤 어떻습니까? 유공 어떻습니까? 다 노태우와 이런 비자금, 정치 권력과 갈등에서 대한민국의 국유재산을 빼먹은 것인데 지난번에 노소영과의 재판에서 어떻습니까? 선경의 자금 삼백억, 이 자금이 일조 사천억 아닙니까? 범죄 자금이기 때문에 노소영한테 못 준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최태원이 가져갑니까? 대한민국이 가져갑니까? 대한민국이 관여합니다. 이거 반드시 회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 수천 명의 희생을 한 가습기 살균제 원료물질을 이 최태원의 에스케이가 만든 것 아닙니까? 그런데 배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이 자기 이익은 국가의 돈까지 빼먹고 세금까지 내지 않고 이러한 기업이 또 상속세까지 낮춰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은 이제 그야말로 경제가 살아나는 것 같지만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초신성이 폭발할 때 가장 빛납니다. 빈부격차가 가장 커질 때 대한민국은 위기에 봉착하는 것입니다. 정말 위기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최태원과 대한상공회의소 즉각 해체합니다. 그리고 전, 한국경제인연합회과 전경련의 후신들 즉각 해체합니다. 이것이, 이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이 공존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최태원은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즉각 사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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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패 자본의 앞잡이인 대한상공회의소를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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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재벌들의 부패 자금을 즉각 몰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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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구호 한번 외치고 기자회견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동영상 좀 찍어주실래요? 네. 동영상. 준비됐습니까? 아니, 이쪽에서 준비해야 돼요. 아니, 여기도 찍어.
코스피 오천 최대수의 재벌기업들 대변하고 가짜뉴스 생산하는 대한상공회의소를 강력하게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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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벌기업의 엄살떨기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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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정 집단 이기한 여론조작에 의한 대한상공회의소는 일체 행위를 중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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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철저한 조사와 재발방지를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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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사태에 책임지고 최태원 대한상공인회 회의소 회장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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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태원 대한상공회의소 상공회의소 회장, 에스케이 회장은 천구백 명 사망 가습기 살균제 공식 사죄하라! 배보상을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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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라인 허위사실 명예훼손 가짜뉴스 반드시 척결한다! 척결한다! 척결한다!
우리 글로벌 에코네카 행위정 감시네트워크 여러 시민사회단체들은 가짜뉴스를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으며 우리는 이러한 행위에 대해 끝까지 추적하고 투쟁할 것입니다. 온라인상에 난무하는 온갖 가짜뉴스, 허위사실, 명예훼손 등에 우리는 진실을 위해 투쟁할 것이며 가짜뉴스가 더 이상 확대 재생산하지 않도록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이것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빨리 끝나지 않나?